비투비 선배님의 너 없이는 안 된다를 들려드렸는데 오늘은 또 특별한 게스트가 있습니다. 전화 한 통 해보도록 할게요. 대화명이 민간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누구신지 대충 짐작하실 수도 있는데요. 전화를 안 받네요. 15분에 <laughs> 전화하기로 했는데 <laughs> 받았어요. 여보세요? 아, 잠깐만요. <laughs> 아직 스피커 안 켰어요. 다시. 제가 스피커 켤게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받은 척 할게요. 준비. 네, 여보세요?
오케이.
여보세요?
뭐지? 전화 왔네? 잠시만. 뭐지? 전화 왔네? 네, 네. 키노의 키싱부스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저는 네, BTOB의 서은광입니다.
아, 우리 또 네, 큐브의 기둥, 펜타곤의 정신적 지주,
아유, 또.
펜타곤의 든든한 맏형, 진호 형보다 맏형, 우리 네, BTOB의 서은광 씨입니다.
아이고, 진호야.
네, 제가 키싱부스 청취자분들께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2주 전부터 쫄랐어요. 저희 키싱부스 전화 연결을 한번 해달라고.
그러니까.
근데 또
아유, 나도 너무 하고 싶은데, 아니, 이 시간대 하필 계속 일이 생겨가지고.
네, 그러니까 또 우주 대스타시니까 우리 형이 <laughs> 제대 후에 첫 라디오 방송이시잖아요.
네, 아니야. 아닙니다. 그러네?
네, 아유, 전역 소감 간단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맞네. 네, 우리 또 키싱부스 청취자 여러분들, 일단 전역 했으니까 제 기분이 어떤지 잘 아시죠, 여러분들?
네. <laughs>
2년 동안 거기 이제 갔다가 네, 이렇게 전역하면 참 기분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입니다.
네. 네네네. 아, 오늘 또 공교롭게도 그 현식이 형이랑 성재 형이랑 그리고 진호 형까지 군 입대를 했잖아요.
네. 아이고, 얘들아.
네. 네. 그 선배로서 선임으로서 한마디 하자면? <laughs>
사실 뭐 있습니까? 그냥
네.
건강만 잘 챙겨보면 됩니다. 들어가서.
그러니까요.
네, 사실 들어가서 가장 많이 드는 생각은 이제 팬분들과 소통도 하고 싶고 음악도 들려드리고 싶고 이런 마음이 제일 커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쵸. 아무래도.
네, 아마 우리 진호 씨도 아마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클 거예요.
네네.
우리 펜타곤 친구들 많이 생각날 거고, 네, 우리 펜타곤 팬 여러분들도 많이 생각날 거예요 아마.
네. 그러니까요. 멜로디 분들도 아마 똑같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키싱부스 첫 곡으로 너 없인 안 된다를 틀었어요.
아이고,
네, 큐브에 또 BTOB는 없인 안 된다잖아요.
키노 없인 안 된다.
<laughs> 와.
키노 없인 안 된다. 키싱부스는 키노만 할 수 있다.
역시! 역시! 아, 제가 사실 은광 형이랑 통화 연결을 꼭 하고 싶었던 게 이제 모든 인생의 모든 일은 형 순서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제가 또 키싱부스에 우리 형을 게스트로 한번 초대하고 싶은데 이거 밑작업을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냥 게스트보단 일단 전화 게스트가 먼저겠다. 그래서 이제
아니, 내가 봤을 때 이거 전화 연결한 다음에 청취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약속을 하면 내가 이제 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와, 머리 좋은데?
네네네. 아, 당연하죠. 아, 근데 형, 아, 이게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이제 키싱부스 청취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굉장히 너그러운 사람들입니다. 형이 또 바쁘시고 이런 거 너무 잘 아니까 그냥 뭐 불편하다 그러면은 키싱부스 불편하다고 얘기해 주세요.
아, 아니, 안 그래도 사실 통화 연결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사실 키싱부스에 게스트 출연할 수 있을까, 어떻게 말할까 고민하고 있고.
네네네. 네네네. 어, 마음이 통했네요.
네, 그러니까 어쩐지.
네. 다음, 네.
마음이 잘 통해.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짬뽕.
오!
오!
통했어, 통했어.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진짜 못 들었어, 못 들었어.
된장찌개 김치찌개 하나 둘 셋 김치찌개.
아, 김치찌개. 못 들었는데 김치찌개.
아, 오케이. 자, 해물파전 김치전 하나 둘 셋.
<laughs> 네.
전.
김치전. 우와!
맞았나요?
맞았어요. 완전 맞았어요. 진짜 맞았어요.
아, 이건 뭐 그냥 게스트 해야겠네. 이건 게스트가 아니고 은광이의 키싱부스, 아, 키노 and 은광의 키싱부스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형. 네, 이거는 형 그러면은 제가 오늘 제가 11시에 회사를 가거든요. 회사 가서 그 비투비 형들 매니저 형들 뵈면은 다음 주 7시 반에 샵 잡아달라고 얘기를 할게요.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네네.
Let's get it!
<laughs> 아무튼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또 시간 내서.
나 이제 운동 좀 하려고요.
아, 진짜요?
이제. 네.
이미지 관리하시는 거 아니죠? 막 지금 PC방 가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침부터 오늘 스케줄 쫙 했는데, 운동을 하고 자야 될 것 같아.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요. 또 건강이 최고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열심히 산답니다, 여러분들.
네, 형. 아, 은광은 또 열심히의 대명사죠. 열심히 은광이죠. 열심히 은광.
네네.
네, 아무튼 이렇게 또 키싱부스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또 직접 얼굴로 인사를 드리는 날이 금방 오면 좋겠습니다, 형님.
아, 좋아요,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형.
조만간 꼭 봅시다. 네, 우리 키노.
키싱부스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인사. 아, 네,
네, 우리 키싱부스 청취자 여러분들, 우리 키노랑 우리 또 펜타곤이랑 또 비투비랑 다 잘 부탁드리고, 요즘에 건강 좀 유의해야 되죠. 예, 잘 이제 다 같이 함께 힘내서 이 힘든 시기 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늘 행복하세요, 여러분들.
후, 감사합니다. 서은광 그리고 펜타곤의 키노였습니다.
네, 사랑해요.
<laughs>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형.
뿅. 뿅.
네, 형.
뿅.
뿅.
네. <laughs> 네, 이렇게 또 비투비 선배님의 은광이 형이랑 연락을 해봤고요. <laughs> 네, 키싱부스 출연권을 제가 얻어냈습니다. 아무튼 네, 우리 멜로디 여러분 그리고 유니버스 여러분이 아마 반가워하셨을 목소리였을 것 같고요. 저희는 그럼 노래 한 곡 더 듣고 와서 키다리 형구씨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asper Radio.